Estoy aquí un instante. I put my jeans on, la vida no puede esperar. En un mundo cambiante. Mi motivo en la vida.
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언니, 한 번 사서 유행 타지 않고 진짜 뽕 뽑을 수 있는 아이템이 뭐가 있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역시 나이 불문, 성별 불문, 평생 입을 수 있는 클래식 아이템 바로 캐시미어 니트죠. 그런데 캐시미어 니트도 다 같은 캐시미어가 아니거든요. 제가 또 스타일리스트, 디자이너로 일하면서 시중에 나온다는 좋다는 캐시미어는 다 만져봤는데요. 그런데 이번엔 진짜 너무 고급지고 부드러운 찐 퀄리티에 가성비까지 장착한 너무너무 좋은 브랜드 더샤인 캐시미어와 제가 함께하게 됐는데요. 광고지만 먼저 나서서 꼭 여러분들께 이 제품이 너무 퀄리티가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캐시미어를 10만원대 구입할 수 있다니 이게 실화인가요? 좋은 캐시미어를 고르는 법부터 고급진 꾸안꾸 가을 스타일링까지 알찬 팁만 꾹꾹 눌러 담았으니까 지금부터 집중! 띠디. 캐시미어 비싸고 좋다는 말만 들었지 캐시미어가 진짜 뭐예요? 하는 펑순이들을 위해서 제가 먼저 캐시미어가 뭔지 알려드릴게요. 캐시미어는 염소에서 나오는 부드러운 털로 만든 원단을 말하는데요. 계속해서 만지고 싶은 애기 볼떡 같은 그 느낌 있죠? 막 그 솜털 보드라운 그 느낌, 그 촉감에 날아갈 듯한 그 깃털 같은 무게, 거기에 따뜻한 보온성까지 갖춘 게 바로 캐시미어죠. 이 정도는 펑돌이, 펑순이들도 다 아시죠? 그런데 원단이 왜 그렇게 비싸냐 하면 염소털을 강제로 막 깎아버리면은 염소들이 추워서 얼어 죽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1년에 딱 한 번 염소가 털갈이하는 시즌에 염소한테서 빠진 털뭉치를 아예 이렇게 줍줍하듯이 득템하거나 정성스럽게 빗질을 해서 얻는다고 해요. 보통 니트 한 벌에 염소 4마리 털이 필요하다고 하니까 뭐 가격이 비쌀 수밖에 없죠? 이래서 섬유계의 보석이라고 하나봐요. 우리 양이들 털로 돈을 벌 수 있었으면 저는 벌써 건물주가 됐을 텐데 집사들은 핵 공감이죠? 그럼 이번엔 좋은 캐시미어 퀄리티가 뭔지 또 알려드릴게요. 시중에 5만원 이하 캐시미어 니트라고 파는 제품들을 보면 저렴한 중국산 캐시미어가 말만 캐시미어라고 하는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런 제품들은 사실 보풀이 엄청 금방 생기고 망가져서 그냥 한철 입는 그런 용이죠. 캐시미어에도 급이 있는데요. 몽골산 캐시미어가 찐 명품 퀄리티라고 해요. 세계에서 가장 질 좋은 캐시미어가 몽골산 명품 브랜드는 대부분 몽골산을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중국의 겨울이 영하 15도에 좀 약한 맛, 순한 맛이라면 몽골의 겨울은 영하 40도에 진짜 독한 그 엽떡 매운맛인데 염소들도 이 강추위를 버티려면 그만큼 더 따뜻하고 부드럽고 긴 털코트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몽골산 캐시미어가 중국산보다 더 따뜻하고 보풀도 적게 나면서 여러 번 세탁을 해도 모양이 잘 변형되지 않는다고 해요. 캐시미어 니트 같은 클래식 아이템은 솔직히 한 번 사서 평생 뽕 뽑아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몽골산 퀄리티로 고르셔야 해요. 이런 명품 퀄리티의 몽골산 캐시미어 100% 니트들은 한섬에 더나 같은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찾아보시면요, 60만원에서 200만원까지도 하거든요. 이런 1등급 퀄리티를 중간 유통 다 빼고 공장과 바로 연락해서 최대한 가격을 낮춰 판매하는 브랜드가 바로 더샤인 캐시미어예요. 보통 20에서 30만원대인데 이번에 와디즈 펀딩으로 거의 반값 가격 혜택이 들어와서 전 제품을 6만원에서 10만원대로 몽골산 캐시미어 100 제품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대박이죠? 벌써 6차 펀딩까지 진행했다고 하니까 말해 뭐해요? 사실 저도 제품 보자마자 너무 놀라서 아, 이건 무조건 사야겠다 싶어서 여러분들께 갖고 왔어요. 이건 진짜 만져봐야 아는 그 고급진 부드러움이 있어요. 저도 광고 들어오는 것 중에서도 퀄리티, 가격, 디자인 하나라도 만족을 못하는 건 저도 무조건 안 받아요. 항상 펑순이, 펑돌이들에게 진짜 도움이 될 만한 제품들만 제가 엄선해서 소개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가격은 사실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격도 가격이지만 캐시미어가 워낙 고가이다 보니까 강제로 염소털을 막 뽑는다거나 낙타털을 막 속여서 파는 악덕 업체들이 있다고 해요. 하지만 더샤인 캐시미어는 몽골 국가 인증이 있는 공장하고 거래를 해서 그런 걱정이 1도 없이 퀄리티, 친환경, 윤리적 기준을 모두 만족시키는 착한 브랜드라고 해요. 그리고 절대 아기 염소들의 털은 쓰지 않는다고 하니까 안심하고 믿을 수 있어요. 나 하나 따뜻하자고 염소들을 괴롭힐 수는 없죠. 더샤인 캐시미어는 한번 사면 온 가족이 평생 입을 수 있는 기본에 충실한 디자인이에요. 유행이 없는 머플러, 라운드 니트, 가디건, 반폴라, 폴로 니트 제품들이고 컬러들도 베이지, 브라운, 그레이, 차콜, 블랙, 네이비 엄청 무난해요. 그냥 하나 사두면 주구장창 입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라서 절대 여러분들 후회는 안 하실 거예요. 워낙 부드러워서 맨살에 입어도 까끌거리는 게 없고요. 한눈에 봐도 뭐 윤기가 잘잘 흐르면서 고급진 분위기가 넘쳐나요. 소매나 넥 마감도 봉제도 깔끔하고 짱짱하게 마무리되어 있고 패키지도 고급스러워서 선물용으로도 진짜 좋아요. 제가 계속 설명을 해드렸는데 설명보다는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좋으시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입어보고 스타일링한 걸 보여드릴게요. 띠리.
기본 디자인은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하는 거 되게 어려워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그냥 기본 가디건, 캐시미어 가디건에 딱 스타일리시하게 레더 팬츠를 매치했는데 이것 또한 너무 고급스럽고 스타일리시하잖아요. 저 워낙 좀 오버사이즈 top을 좋아하니까 남성용 제품을 입었는데 여성용은 좀 타이트해서 스커트나 이런 거 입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 이거 아까 지금 저희 직원들은 다 아는데 입자마자 아, 이거 너무 부드러워. 나 엄마 사줄 거야. 이랬어요. 진짜 이건 찐이야. 진짜 이건 입어본 사람들만 아는 극강의 부드러움이에요. 그냥 겨울에 가디건 같은 거는 코트 입고 안에 입고 안에 반팔티만 입어도 이거 후끈후끈 거릴 정도로 너무 보온성이 좋고 부드럽고 따뜻해요. 캐시미어는 여러분들께서 관리만 잘해주면은 평생을 입는 아이템이니까 컬러별로 디자인별로 쟁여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약간 아이보리 니트에 지금 베이지색 팬츠만 입어도 예뻤는데 저는 약간 목이 좀 쌀쌀하거나 좀 아니면 컬러 좀 약간 맞춰주느라고 톤 on tone으로 베이지색 아까 입었던 가디건을 이렇게 연출해줬는데요. 니트 하나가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딱 내는 것 같아요. 이 라운드 부분이 딱 기본 여러분들이 자주 입는 그냥 round neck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또 비밀이 있어요. 이 소매 밑단이 이만큼 짱짱하게 되어 있어서 그 아우터 안에 입을 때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크면은 아우터 입는 거 되게 불편하고 말려 올라가고 그렇잖아요. 라운드 부분도 짱짱이 되고 밑단이 이렇게 트여 있어서 앞에 이렇게 저처럼 넣어서 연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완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기본 퀄리티만 갖춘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디자인성도 갖춘 니트라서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는 지금 네이비 컬러의 반팔로 된 캐시미어 니트를 입고 있는데요. 겨울에 막 너무 긴팔 두꺼운 거 입기 싫고 코트에 아니면 패딩에 반팔로 딱 캐시미어 니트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되게 딱 좋을 것 같아요. 옷이 탁 타이트한 건 아닌데 그렇게 오버핏은 아니라서 되게 좀 체형에 상관없이 우리 언니 퐁순이들도 되게 즐겨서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이비 컬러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전 데님 팬츠랑 좀 캐주얼하게 매치를 해봤는데요. 이 데님 팬츠랑도 너무 컬러가 잘 맞아서 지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니트 잘 못 입으셔서 안에 뭐 이렇게 티셔츠 입고 입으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저도 약간 알러지가 심해서 그런데 저 지금 안에 속옷만 입고 아무것도 안 입고 맨살에 입었는데 너무너무 부드러워서 전혀 간지럽거나 따갑거나 그런 게 없어요. 이거는 제 찐 마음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거 끝나면 와디즈에서 부모님 선물로 몇 박스 주문할 거고 저도 니트랑 기본템들은 다 주문할 거예요.
저는 지금 딱 기본 라운드 니트를 입었어요. 지금 이 머플러랑 같은 컬러로 매치해줘서 약간 더 터틀넥 같은 이런 느낌을 냈는데 머플러를 빼면은 이렇게 그냥 완전 round neck이거든요. 컬러도 약간 제가 이게 너무 고급스러워서 블랙 컬러에 매치하거나 이렇게 뭐 아이보리 매치하거나 여러분들 카키나 베이지 이런 컬러랑 다 잘 어울리는 그레이 컬러예요. 지금 이건 어떤 옷이랑 다 잘 어울려서 사실 평범하게 스타일링 하면은 어차피 그건 다 하실 수 있으시니까 저는 조금 과감하게 이런 플리츠 스커트에 조금 드레시하게 연출을 해봤어요. 파티에 가도 손색이 없겠죠? 그리고 이 제품은 머플러인데 지금 와디즈 펀딩에서 6만원에 판매하잖아요? 6만원이면은 되게 저렴한 가격의 머플러랑 비슷한 가격인데 진짜 여러분 이거 하나 목만 따뜻하게 해줘도 너무 따뜻하고 부드러워요. 이거는 진짜 남편, 나, 엄마, 오빠, 동생 하나씩 다 그냥 기본으로 겨울에 갖고 있어야 하는 아이템이에요. 컬러도 소프트한 기본적인 컬러들이 있어서 튀는 거 못 입는다, 튀는 거 못한다 하는 펑돌이, 펑수들한테 이 머플러는 무조건 강추해요. 사실 이 머플러 이런 되게 퀄리티 좋은 캐시미어 취급하는 브랜드들 머플러만 해도 진짜 비싸잖아요. 몽골산 100% 캐시미어인데도 가격이 69,000원이라고 해요. 가격 대비 퀄리티 진짜 말이 안 되는 제품. 난 캐시미어 옷은 뭐 별 필요 없어 막 이런 분들도 이 머플러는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 저는 지금 남자 사이즈 니트를 입고 있어요. 블랙 반 하이넥인데요. 미니스커트와 이렇게 조금 캐주얼하게 매치했거든요. 왜 니트 같은 것도 여성용으로 딱 맞게 입는 것보다 난 남자 사이즈 사서 편하게 입겠다 하시는 펑순이들 많잖아요. 제가 그렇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여유 있는 핏으로 레깅스나 이런 미니스커트 하이실종 룩으로 연출해도 예쁘고요. 반 하이넥이라서 보온성은 물론이고 좀 목이 너무 허하다, 목이 길어 슬프다 하는 펑순이들 요거 딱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남자분들이 입어도 되게 고급스럽고 클래식하고 예쁘더라고요. 오버핏 좋아하는 펑순이들이나 남자친구 선물해주고 본인이 입어도 되니까 남자친구 선물해주세요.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퀄리티, 가성비, 디자인, 끝판왕 캐시미어 니트와 가을 스타일링 모두 도움이 되셨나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앨리스 펑크가 아니죠! 오늘은 펑순이, 펑돌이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앨리스 펑크 채널을 통해서 와디즈 펀딩을 하시면 더샤인캐시미어 공식 홈페이지에 적립금을 드려요. 또 한 가지, 영상 댓글에 더샤인캐시미어 응원 댓글과 몽골산 100% 캐시미어 의류를 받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6분께 스탠다드 머플러를 쏩니다. 색상은 랜덤이에요. 명품 퀄리티 캐시미어 니트 득템하셔서 올 가을, 겨울 따뜻하고 포근하게 스타일링하세요. 이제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요. 이렇게 선물 박스로 여러분들 부모님이나 또 좋은 분들께 선물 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띠리.